안녕하세요. 인하대병원 방사선종양학과 조교수로 재직 중인 이정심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인하대병원 영상의학과 전공의 1년차 홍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하대병원 신경과 전공의 최서희라고 합니다. 저는 연구하는 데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교수님 공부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신경과는 이제 뇌랑 척수, 그다음에 말초신경계 이렇게 신경 관련된 그런 질환들을 모두 다루는 과인데, 이제 지금도 밝혀진 것들이 많지만 앞으로 더 밝혀질 것이 더 많은 무궁무진한 과거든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의 치료라든지 진단 이런 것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연구를 하고 싶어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의학과 하면 왜 우리 흔히 의사들의 의사라는 이미지가 많이 있잖아요. 남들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이미지에서 찾아내고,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적절한 진단을 알아내고, 그리고 임상의에게 서제션 하는 것까지 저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좀 매료돼서 전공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왜 웃으시죠, 교수님? <laughs>
과의 전공의 면접할 때 모범 답안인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교수님이 전공을 선택하게 되신 계기도 좀 들려주세요.
훌륭하십니다. 저는 그냥 학생 시절부터 종양에 좀 관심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4학년 때 이제 모든 과에 실습을 돌 때 감염내과 선생님이셨는데, 그 감염내과 선생님이 미래의 질환은 감염 질환과 함께 종양 질환만 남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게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사실 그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이것이 되게 현실성이 됐다고 느꼈던 게, 코비드 19 2.5년 동안에 병원에 오는 환자는 COVID 감염 환자, 종양 환자였다고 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양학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러면 이 종양학과 싸울 수 있는 무기로 대부분 이제 항암, 수술, 방사선 치료가 대부분의 이제 주를 이루게 되는데, 이 중에 이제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조금 매료가 돼가지고 방사선 종양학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과가 매달 파트가 바뀌거든요. 흉부 파트, 복부 파트 등으로. 그럴 때마다 처음 그 파트에 접했을 때 새로운 게 많고 좀 모르는 게 많아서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1년차 때는 진짜 모든 게 처음이니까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익혀야 될 게 많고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선배님들이나 교수님들께서 그런 1년차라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 제가 모르는 게 있을 때 여쭤볼 때마다 잘 알려주시고 이렇게 하는 걸 통해서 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최서연 선생님께서는 좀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을까요?
아, 아무래도 신경과는 아무래도 그 응급 질환을 많이 다루는 과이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는 이 환자분들을 어떻게 해야 되지 정말 막막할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저희 신경과의 모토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저희 교수님들이랑 그다음 선배님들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지지를 많이 받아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시는 그 전공의 1, 2년 차 때 힘든 점인 것 같고, 저같이 이제 전문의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경력이 쌓이다 보면 그 환자 전반의 환자군에 대한 좀 힘든 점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환자분들이 일상생활에 힘겨워서 자기의 그 건강을 등한시함으로 인해서 종양이란 질환이 발견됐을 때 너무 진행된 상태에서 왔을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조기암이면 표준 치료도 거의 설정돼 있고 예후도 좋은 편인데, 진행된 상태로 오게 되면 표준 치료 자체가 없게 되고 그런 부분들과 함께 또 예후도 매우 안 좋기 때문에 그런 환자들을 만날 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하지만 인하대병원 자체에 이런 환자들을 위한 다학제적 진료가 워낙에 잘 돼 있어서 그런 걸로 아마 극복하는 것 같고, 여기 영상의학과 선생님들도 많이 들어오시죠. 다학제.
교수님이 타과랑 다학제 진료하시는 모습을 여러 번 봤었는데요. 아주 인상 깊었던 기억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직 1년 차라 경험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 가지 기억나는 이야기를 좀 드리면은 제가 직접 초음파를 통해서 봤던 환자였는데요. 임상의가 그 환자의 진단이나 혹은 수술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때 제가 직접 본 초음파로 그 임상의에게 적절한 수술 방법과 그리고 어떤 진단이겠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환자의 수술 방법이 결정될 수 있었거든요. 그때 제 생각에는 가장 뿌듯했던 경험이 아니었나 싶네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의사들이 의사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진짜요.
<laughs> 최서연 선생님은 좀 어떤 경험이 있으세요?
네. 저희 과 같은 경우는 임상과다 보니까 아무래도 환자분들을 굉장히 접할 일이 많은데 이제 환자분들이 첫 입원부터 시작해서 퇴원까지 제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기쁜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정말 그 진단을 잘 받고 치료를 잘 받고 퇴원까지 가고 그러면서 저한테 항상 수고했다고 고맙다고 그렇게 인사해 주실 때 가장 기쁘고 보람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인턴 때 응급실에서 최서연 선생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여러 번 봤었는데요. 굉장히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환자들에게 미소를 잃지 않으시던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던 기억이 나네요.
네, 감사해요.
<laughs> 교수님은 좀 어떤 경험이 있으세요?
저는 전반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서 우리 병원이나 타 병원의 암병원에 어떤 문제가 생겨서 오시는 그 기간이 아주 길어졌을 때, 곧 이 말은 처음에 치료를 너무 잘해가지고 방사선 치료든 항암이든 수술이든 너무 잘해서 그 질환에 있어서는 무병으로 아무 문제 없이 사셨다는 것을 증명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 과에 지원하시는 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선 환자분들의 증상을 바탕으로 우리 신경계 어느 부분에 이제 문제가 있는지를 찾는 것을 localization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말 논리적인 부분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신경과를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과의 또 자랑은 이제 환자분들의 질환을 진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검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검사들을 4년 동안 정말 잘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저희 영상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신경과가 뇌랑 척수를 위주로 본다고 한다면 저희는 신체 전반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뭐 흉부부터 복부, 뭐 유방, 다양한 질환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다 보니까 거꾸로 말하면 굉장히 학구적인 스타일한테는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의 성향이나 성품이 응급질환을 빠르게 대처해야 된다라기보다는 한 질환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다른 진단은 없을까? 다른 방향에 대해서 좀 찾아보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라고 한다면 아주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방사선 종양학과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4가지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양성질환보다는 악성질환을 보고 싶다. 두 번째로는 악성질환이기 때문에 응급이나 급성의 환자보다는 만성질환 환자를 보고 싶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낮에는 열심히 진료와 업무를 보고 5시 이후부터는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때로는 쉬면서 자기만의 스케줄로 워라밸을 유지하면서 의사가 되고 싶다가 되겠고, 마지막으로는 개원의보다는 진료와 연구와 학생을 가르치는 거에 관심을 갖는 대학병원의 교수가 되고 싶다 라는 이 네 가지 체크 항목에 체크가 되신다면 방사선 종양학과의 기질이 아주 다분하신 거거든요. 그랬을 때 지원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저희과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의국 내 분위기가 굉장히 유하다라는 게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1년 차에게 일을 너무 과분하게 배당하지도 않고 또 1년 차기 때문에 모르는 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물어볼 수 있는 분위기, 그리고 비록 1년 차지만 제 의견을 존중해 주시는 교수님까지 그런 의국의 분위기가 저는 저희 영상의학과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신경과는 좀 어떤가요?
저희 과는 아무래도 다른 과들, 그다음에 다른 직종들의 선생님들과 같이 일하는 과이기 때문에 그런 그 인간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저희 과 같은 경우는 다른 병동, 검사실, 그리고 다른 타과의 선생님들까지 굉장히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 관계가 저희 인하대 신경과의 가장 큰 자랑입니다. <laughs>
그런데 아마 인턴 선생님들이나 다른 지원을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에게 당직 업무에 관해서는 꼭 말씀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 영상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전날 당직을 하면 다음날 오전 근무만 하고 오프가 주어지고, 또 저같이 잘 모르는 1년차들한테는 당직을 안 시키거든요. 그래서 2년차부터 당직을 들어가기 때문에 자신이 충분히 준비된 상태에서 당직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장점일 것 같아요.
저희 신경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직을 24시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오전 업무 정말 필요한 업무들이 끝나면은 조금 일찍 오프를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 점이 좀 장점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2주에 한 번씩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연오프를 가질 수 있다는 점이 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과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은 주말 연오프가 있고 그다음에 그 당직 후 오프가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더라고요.
당직 업무 관련돼서 경쟁이네요. <laughs> 저희 과는 당직이 없습니다. <laughs>
따라잡을 수가 없네요. <laughs>
삶의 질에서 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방사선 종양학과의 장점은 방사선 치료라는 고유한 무기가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방사선 종양학과를 전공하지 않고는 방사선 치료를 할 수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이 방사선 종양학과는 아시다시피 이제 의학의 발전과 과학의 발전이 접목되면서 함께 접목되어서 나아가고 있는 과 중에 거의 탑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비전이 아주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전공의들한테 먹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희 인하대병원 같은 경우에는 아침 테이크아웃 메뉴도 굉장히 다양하고, 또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구내식당 메뉴도 다양하면서 또 영양적으로 굉장히 균형 잡힌 식단이 아무래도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그 일하면서 가장 좀 든든하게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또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우리 병원의 인하트 팀을 좀 소개를 하고 싶은데, 인하트 팀은 항상 그 환자분들이 한 가지 그 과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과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환자분들의 문제점을 다 뒤에서 지켜봐 주시고 문제가 있으면 항상 적절히 개입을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걱정 없이 일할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하대병원에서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laughs> 주로 출퇴근하기 때문에 전공의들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인하대병원의
영상의학과
신경과
방사선종양학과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많이 지원해주세요.